안 추웠어?
음, 따, 엄청 따뜻했어.
괜찮아서 나도 나도 엄청 따뜻했어. 여기 뜨거워 죽겠더라.
그래서 좀 내리지. 오빠가 이제 바로 골아 떠시는데.
그 다음에 더워가지고 옷 다 벗고 옷 다 벗고 잤어. 어, 호주도 왔어? 원래 제가 웬만하면 예, 캠핑한 그 다음날 머리 안 감거든요. 근데 머리가 짧아가지고 완전 이렇게 빡빡 이렇게 눌러져 있더라고. 머리를 안 감을 수가 없어서 좀 귀찮아도 깎아, 감았습니다.
거기, 거기 머리 좀 말리고 오지.
어디 안 말렸어 그냥.
드라이기 없어?
어? 그냥 화장실에서 씻었어. 샤워실에서 씻었으면 드라이기 있었, 있었을 텐데. 있어.
샤워실 갔을 때 머리 좀 말리고 오지. 그럼 감기 걸린다.
그러려나.
응.
아, 귀찮다. 됐다. 아, 줘봐. 어, 드라이기 여기 있습니다. 드라이기. 어. 이걸로 말리면 되지. 근데 이걸로 해도 바람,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 드라이기처럼.
응.
여기 공기가 따뜻하니까. 제가 왜 이 반팔을 입고 씻었냐면요, 저는 이게 뭐 설거지 할 때나 세수할 때나 이 옷 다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 벗고 그냥 이걸로 입고 씻었죠. 그래도 좀 조심해서 씻어가지고 많이 안 버리긴 했어. 됐다. 예전에는 머리 모양을 막 만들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드라이 하면서. 지금은 그런 거 없다. 털고 말리는 게 목적이다. 좌식의자 쓰다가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네. 오케이.
딸은 언제 일어날지 모르니까 일단 먹을 준비를 해놓고.
야채 반 된장찌개겠는데?
어, 야채 많으면 좋지. 건져 먹을 게 있어야 돼. 근데 이렇게 야채가 많은데 코펠이 높은 거라 괜찮나?
응. 그냥 끓이는 건데 뭐.
음, 근데 퍼먹기가 야채가 꽉 찼는데.
응.
어휴, 덥다 더워. 요거를 빼.
고기를 조금 넣고, 이렇게 또 고기 넣고.
그럼 이거는 이 된장찌개가 되는 거고, 얘는 볶음이 되는 거야.
응. 응. 그냥 어 볶음 해가지고 먹으려고.
음.
이게 잘라. 응.
우리 똥깡 일났나? 잘 잤나? 아유,
이 카톡 엄청 오던데.
밤, 그러니까 카톡 엄청 오더라. 어디서 인공지능 이러겠지만.
난로.
난이 더워서 일어났지.
응. 그죠?
난로를 끌까?
응.
끄자, 끄자, 그러면. 더워가지고 난로 껐습니다. 와. 나나 조심.
응.
뜨겁다. 어, 내가 치울게.
응. 빨리 치워봐봐. 뜨겁다 오빠. 이제 막 꺼가지고.
음.
고기.
어, 자, 저희 아침 메뉴입니다. 맛나게 고기 볶은 것도 있고요. 깍두기도 있고요. 된장찌개도 있습니다. 자, 어제 새벽에 자다가 뚝 보니까 손주는 이불 덮고 있는데 나은이는 이불 아예 안 덮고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덮어주면 자꾸 차 던지고 그래가지고 더운가 보다 싶어서 그냥 냅뒀어.
어. 자, 국물.
이거 젓가락이
어.
응.
원래 이런 건가?
국물 한번, 국물 한번 짜 먹어보겠습니다.
응.
아, 음, 음, 아, 맛있다.
맛있어?
확실히 된장찌개도 고기가 들어가니 국물이 진하네. 음,
자, 먹자.
나 물 좀 줘.
아, 어, 맛있겠죠? 국물 진짜 맛있어. 음,
응. 맛있어.
음, 맛있지 진짜. <clears throat>
너무 높지? 된장찌개가.
응.
그것도 어쩔 수가 없어. 그릇을. 이거는 김치랑 나나 고기랑 볶았어.
응.
이거 나은이 떠먹기 힘들 것 같다. 뭐 다른 그릇 없나? 내가 볼 때 이거를 거기다 담고 이거를 조금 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다 할까?
음,
근데 양념이
양념 있어도 뭐.
조금 기울어가.
음, 음, 음. 솔직히 나도 떠먹기가 너무 힘들고.
응, 됐다.
음, 됐어. 먹어가면서 음. 리필로 해야 되겠다. 아, 뭐 반찬이 화려하지 않아도 어, 맛만 좋다, 야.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아, 아침에 된장찌개야. 최고다.
오, 넘치겠다. 응.
두부인 줄 알고 먹었는데 버섯이었어.
<laughs>
<laughs> 속았어? 두부는 없어.
아, 그래, 두부 없어?
응.
음, 아, 왜 이리 밥이 맛있냐?
미안해. 밥 이제 식은 밥이다.
음.
자, 와, 예. 배부르고 이러니까 사람이 이제 게을러지는데, 게을러지면 안 됩니다. 우리, 아, 형주, 우리 중요한 미션이 있잖아. 우리 제품 촬영을 해야 됩니다. <laughs> 제품 촬영. 대충 이 앞에 뭐 물건들 좀 정리하고 뭐 찍으면 되지 않을까? 밥 먹고 나니까 추워가지고 다시 난로 켰고요.
난로를 켰으니까 고구마를 하나 구워볼까?
그럴까?
응.
음. 그 호박고구마입니까?
아니, 그냥 고, 고구마?
그냥 고구마? 밤고구마. 다음에 밤, 밤고구마로.
그 밤고구마를 따로 팔면 그거 사올 텐데 없으니까.
그래.
응.
요거 이제 찍어야 됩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열정을 불살라 가지고 제품 촬영을 마쳤습니다. 자, 이 제품은요, 케이수환이 직접 수입을 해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아주 소량만 어, 수입을 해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너무 무리하게 물건을 많이 수입을 하면 재고 부담이 있어 가지고 아주 극소량만 가지고 왔는데, 빨리 주문 안 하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저, 실제 저희가 제품 받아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컬러는 예, 베이지, 블랙, 카키 요렇게 세 가지로 예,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이거 찍은 사진들 이제 스토어에 올라가게 될 겁니다. 예, 찍는 도중에 고구마 냄새 살살 나더라고요. 이제 고구마 먹도록 하죠. 자, 고구마, 예, 딱 세 개 이제 구웠는데 지금 꺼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탈 것 같습니다.
아, 뜨거. 아, 다 익은 것 같아.
음, 아, 냄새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어떤 게 맛있을라나? 쪼개보자.
어, 어, 말랑말랑한 고구마다.
맛있겠는데?
오, 엄청 뜨겁다.
맛있겠는데?
아까 아빠가 그 열정을 불살릴 때 나니 웃대? 사진 찍을 때. 자, 한번 먹어보세요.
지구 먹어봐봐.
뜨겁다.
음. 아, 뜨거워. 응, 맛있어.
그래서
아, 진짜 당도는.
당도가 아니야. 끝장난다.
응.
겨울에는 이 고구마 없으면 조금 좀 서운하지. 캠, 겨울 캠핑에서.
자, 사이다.
하나씩 주는 거야? 어우, 나이스.
어, 통 크게 쏜다.
그래. 한 번 더 우리 웃어제끼 하나, 둘. 그거 줘. 어. 자, 이 스티커. 지금은 잠시 중단했지만 예전에 카페 할 때 사용했던 이제 스티커인데요. 저기 아이스박스 저쪽에다 붙일 겁니다. 저 누렇게 변한 노르땡 디스크 그 로고 뗐습니다. 얼마 전에. 예, 예, 딱 붙일 겁니다.
케이수환 브랜드 탄생하는 거야?
브랜드 탄생하는 겁니다. 예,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케이수환 어, 브랜드가 탄생될 겁니다. 예. 와, 이쪽 면에 붙이는 게 맞나?
그렇지. 여기잖아.
가운데 딱 붙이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우리 케이수환 브랜드 되는 거야?
음, 됐다.
이쁘게.
내가, 내가 붙일까? 손주가, 손주가 봐.
응. 센터 맞, 잘 맞춰.
센터, 이 정도.
응. 이쪽으로 조금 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응. 됐다.
어때?
응. 응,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아, 좀 위로 들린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런가? 아, 됐다. 이제 지금 떼면 망한다.
음, 가자. 가자! 이거는 이게 지금 우리 K 수환 그 채널의 이 로고랑 똑같아 보이지만 요 밑에 게 조금 틀려. 요거는 K 수환은 캠핑 다이어리라고 돼 있고, 이거는 캠핑 그라운드잖아.
응. 어, 어. 그런, 응.
이건 우리 예전에 카페.
카페. 응, 응.
어, 됐다. 그냥 떼봐라. 여기서부터 떼지면 이쪽에서 더라. 여기 위에 요, 요 부분 떼지기 쉽지가 않아. 밑에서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오, 예쁘다.
와우, 깔끔하다. 이쁘다.
오, 엄청 예쁜데?
어, 이쁘다.
우리 아이스박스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러게. 아이스박스도 제조할까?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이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아이스박스 제조할까?
응. 나나, 봐봐. 난이 바빠? 이쁘지?
응.
응.
잘 어울린다, 우리 아이스박스에.
응. 엄청 잘 어울리는데?
음.
그치?
어.
아, 이쁘다.
이거 뭐 어떻게 이거 그냥 이대로 놔두고 갈 건가 정리를 할 건가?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저기 에어텐트 뭐 눈 오고 하면 막 주저앉기도 하고 하니까 가능하면 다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그냥 놔둬도 부러지진 않, 않을 것 같은데.
이것도 접자. 어, 부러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음, 이렇게.
응. 텐션이 꽤 있어가지고 텐션이 있어야지.
음, 텐션이 있어야지.
응.
갑시다. 이제 나는 조금 추울 거야. 조금 조금 이따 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나 이거 화장실 갔다가 쓰레기 버리고 올게.
음.